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비롭고 놀랍지요. 성경을 100여 독 이상 했지만 아직도 성경을 읽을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이 다가옵니다. 오늘 모세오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을 읽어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주님 신부들의 천국 여정에 대한 신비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약 400여 년의 애굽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 모세의 인도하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기 위하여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 중에 유감스럽게도 출애굽을 한 1세대가 거의 모두 광야에서 죽임을 맞이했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리고 20세 미만의 백성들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 모습을 자세히 관찰하면서 저는 이 내용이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의 여정이나 구원받은 신자들의 천국 여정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바로 오늘날 마지막 때에 곧 이 말 환난을 앞두고 우리 주님의 공중강림에 참여하는 주님 신부들에 대한 이야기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어 조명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환란 전에 데려감을 당할 자 역시 자금의 광야 여정 중에 옥석 가리기를 통하여 다수가 아닌 소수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어떤 이들이 광야에 남겨지게 되었고 어떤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까? 비유적으로 향후 과연 어떤 신자들이 광야 같은 이 세상에 남겨지게 되고 어떤 신자들이 공중강림의 대열에 서게 될까요? 먼저 모세와 같은 지도자도 광야에 남겨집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기까지 애굽 궁정에서 40년, 광야에서 40년, 총 80년을 훈련받았습니다. 영혼육의 온전한 훈련을 받은 그에게 민수기 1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니라. 모세는 온유한 사람답게 그를 따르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시로 쏟아내는 불평과 원망을 참고 인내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을 대적하는 부리더십들에게도 관용을 베풀었지요. 심지어 구스 여자를 취한 것으로 인하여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의 비방을 받았을 때에도 모세는 온유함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민수기 20장의 가데스의 므리바에서 마실 물이 없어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분노하였죠. 그는 하나님께서 반석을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는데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반석을 두 번 치는 행위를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한 불신 행위이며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것이 되었지요. 결국 이 일로 인하여 모세는 가나안 입성 거부 명령을 받았습니다. 모세의 40년 사역의 유일한 오점에 불과하였지만 모세는 가나안 땅이 아닌 모압 땅에서 최후를 맞이하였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모세와 같은 많은 훈련과 온유함과 위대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존경받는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한순간에 남겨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요즘 시대는 온 오프라인으로 교회 리더십들의 온갖 부정과 부패가 가득하지요. 어디 그것뿐입니까? 근래 한국 정치사에 만연한 리더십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시대를 분별하여 성도들을 깨우는 자리로 인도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의에 침묵하거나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 리더십 수장들 중에 남겨지는 이들이 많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론과 고라 일당과 같은 부리더십들도 광야에 남겨집니다. 아론 모세의 형으로서 성막이 세워지고 최초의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모세를 대신하여 예언자 역할을 하였고 모세의 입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 왕 앞에서 말하였지요. 아말렉과의 전쟁 시에는 훌과 함께 모세의 손을 붙들어 줌으로써 위대한 승리를 이끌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모세의 동역자요 모세의 입이 되었던 자였지만 그의 우유부단한 성격은 지도자로서 약점이 많았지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속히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이 자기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였을 때 아론은 백성으로부터 금폐물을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론은 모세에게 책망을 받자 자신의 죄를 백성에게 전가시키는 비겁함을 보이기도 하였죠. 또한 민수기 20장에서 모세가 가데스의 므리바물에서 범죄하였을 때 아론은 그 일에 함께 동참하였습니다. 결국 그 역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호르산 꼭대기에서 123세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한편 민수기 16장에서는 레위의 증손이자 고핫의 손자였던 고라와 그의 일당들이 일반 백성들을 선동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이때 하나님께서 직접 리더로 세우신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였지요. 여기서 고라 일당의 불만의 내용은 모세와 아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지 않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자기와 같은 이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굳이 모세와 아론에게 복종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죠. 결국 고라 일당은 이 일을 계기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갈라진 땅 속에 파묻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아론의 경우처럼 리더십이 하나님을 거스를 때에는 같이 휩쓸리지 않고 혼자서라도 바르게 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부리더십들을 보면 그렇게 스스로 구별되거나 바르게 설 수 있는 힘을 가진 이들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은 제도권의 틀에서 안주하고 평안한 길을 선택하지요. 또한 고라 일당에서 배우는 교훈처럼 바른 리더십의 권위 아래에서는 그 권위에 순종하고 복종해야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 교회나 신학교에서의 부리더십들의 모습을 보면 간혹 당을 짓고 분열의 길로 나아가는 장면들이 적지 않습니다. 결국 부리더십들의 이런 모습 역시 주님 신부에 대해서 탈락을 가져오는 배경이 되지요.
뿐만 아니라 10명의 정탐꾼들처럼 장로, 권사, 안수 집사와 같은 항존직들도 남겨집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광야 여정을 시작한 지 2년 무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여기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죠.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여 땅이 어떠한지, 성읍이 어떠한지, 백성들이 어떠한지 등에 대하여 살펴보라는 것이었죠. 40일 동안 자세히 정탐하고 돌아온 뒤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담대히 보고하였습니다. 여러분, 역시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분명합니다. 어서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합시다. 그 땅 거민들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러나 다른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는 이와 달랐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녀온 그 땅은 척박하여 우리를 삼킬 것입니다. 거기에 사는 거주민들은 거인들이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들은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에 대하여 온 백성이 함께 낙담하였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 심지어 그들과 언약을 맺은 우리 하나님께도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지요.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시면서 그들에게 징벌을 내리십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지금도 우리들 교회 안에는 이런 10명의 정탐꾼들과 같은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의 10명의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한 것처럼 우리들의 교회 항존직 직분자들은 투표로 선출된 교회의 대표 일꾼들입니다. 그들은 리더십이 참되고 거짓이 없다면 그의 참 가르침과 인도하심에 대해서는 순종하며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하죠. 또한 여호수아나 갈렙과 같은 동료 직분자들의 담대함과 용기와 비전이 있는 모습이 있으면 적극 지지하고 협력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10명의 정탐꾼들처럼 작금의 시대의 교회 공동체에서 오히려 무신자들을 선동하여 함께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직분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을 선동하여 그릇된 길로 인도하였던 10명의 정탐꾼들처럼 오늘날 교회 직분자들 중에서도 주님 재림에 참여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질 이들도 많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자들 중에서도 많은 이들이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 여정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1세대가 대부분이 광야에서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들이 광야에서 죽음을 당했습니까?
먼저 우상 숭배하는 이들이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과 각종 제사와 성막에 대한 규례를 받고 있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런데 이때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가 산에서 빨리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아론을 부추겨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들의 신으로 숭배합니다. 이 배은망덕한 모습에 모세는 레위 자손을 통하여 백성들 중 3,000명가량을 죽였고, 하나님은 또한 전염병을 통하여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시죠. 이 모습을 오늘날 우리들의 환경으로 적용해 보면 구원받은 우리 신자들 중에서도 우리 주님 재림의 이 가나안 여정에 탈락되는 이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다름 아닌 바로 우상 숭배하는 자들로, 이는 오늘날 버전으로 확대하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즉 하나님보다 더 우상시하며 지내는 것으로 인하여 그들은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이에게는 재물이고, 어떤 이에게는 명예고 권력이고, 어떤 이에게는 취미생활이며, 어떤 이에게는 특정인에 대한 집착과 애착이기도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불평과 원망하는 자들이 남겨지게 됩니다. 광야 여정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은 가히 습관을 넘어 중독 증세였습니다. 물이 없어서 불평하고, 광야길로 인해 불평하고, 음식 때문에 불평하고, 리더십에 대하여 불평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해서까지 불평하지요. 민수기 13장에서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민수기 14장 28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삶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면서도 우리가 일상에서 감사와 찬양이 아닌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삶을 살고 있다면 데려감이 아닌 남겨짐에 당할 가능성이 많은 이유이지요. 한편 음란한 자들도 남겨지게 됩니다. 민수기 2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있을 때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는 장면이 나오죠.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염병을 보내셨고 24,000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죠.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고 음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살면 그 역시 이 땅에 남겨지게 됩니다. 오늘날 몇몇 교회 안에도 이런 음란의 문제들이 적지 않은 바 거룩한 삶을 잃어버린 많은 신자들이 이 문제로 인하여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많은 이들이 남겨지는 것과는 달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이죠? 제2의 율법이라고 불리우는 신명기 1장 후반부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적극 순종한 자들입니다. 다수가 가는 길이 아니라 소수의 편에 있었던 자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나아갔던 이들이요, 불평과 원망이 아닌 담대함으로 나아갔던 이들입니다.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협력하였고 동역하였던 자들이죠. 또한 39절에 보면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민수기에는 20세 미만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여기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아이들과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자녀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런 점에서 보면 선악의 분별, 사리 분별이 아직 미흡한 어린 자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어린 우리 믿음의 자녀들의 경우는 휴거될 가능성이 아주 많음을 암시하고 있죠. 그러므로 어린 자녀들을 둔 부모라면 자녀들에 대한 신앙교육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먼저 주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잘 준비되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자성어의 사필귀정이라는 말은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대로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이 말처럼 하나님의 섭리 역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바른대로 진행하고 있죠. 전 세계 휴거의 징조와 환난의 징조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아무렇게나 발생하는 것이 아니죠. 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 정확한 때를 향하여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영어권 메신저들 중에는 매달 그리고 해마다 휴거 시기를 언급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물론 아직 디데이가 조금 더 남았기에 그런 메시지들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지요. 그러나 그 폭발적인 메시지들을 양치기 소년의 메시지로 흘려듣지 마시고 우리 삶에 곧 임할 피하지 못할 사건임을 기억하시고 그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로 애굽에서 나왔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 여정 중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역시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지만 공중강림의 대열에 서지 못할 수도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반추어 보면서 주어진 시간 동안 나의 삶에 주님 신부의 대열에 서는데 거리낌이 있는 것들은 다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다가올 7년 환난, 특히 후 3년 반은 진노와 가혹한 심판의 날입니다. 안일한 신앙생활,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생활, 취미생활 하듯 하는 신앙생활은 대단히 위험하죠. 아무쪼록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남겨짐이 아닌 데려감에 대열에 서셔서 우리 주님 부르시는 천국의 가나안 땅에 멋지게 들어가 안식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